자, 싱기버스에서 포켓몬 뭐 철자를 이렇게 검색해서 입력을 하니까 이게 더 잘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캐릭터들도 좀 캐릭터명들도 찾아서 이렇게 검색어를 입력해도 찾을 수가 있고요. 자, 요 파일을 다운로드 하겠습니다. 팔을 움직이게 좀 뜯어보고 싶어요. 요렇게 이 모델을 돌려가면서 확인을 해봤더니 요 팔이 움직이게 좀 분할해서 적당할 것 같습니다. 요쪽 팔은 그 볼과 팔뚝이 붙어 있어서 안 되겠고요. 그래서 요거는 뭐 불편할 것 같고 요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Select tool로 좀 조절을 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이제 그 Edit의 Plane Cut으로 바로 가도 되는데 Plane Cut으로 갔을 때는 좀 불편해서 Select로 좀 조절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 Select에서 브러쉬 모드이더라도 현재 내가 원하는 부분을 이런 식으로 영역을 select 했고요. 자, 그 다음에 Edit 메뉴로 가서 보면은 Edit 메뉴에서도 그 Plane Cut이 있습니다. Plane Cut. 자, 요거는 직선으로 분할을 하게 됩니다. 자, 요렇게 봤을 때 겨드랑이 여기에서 시작해 가지고 요런 식으로 잘라주면은 딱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얘를 이제 Plane Cut의 옵션 중에서도 Cut, Keep Both Slice인데 Keep Both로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Remeshed Fill 요걸로 해서 확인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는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얘를 Edit에서 Separate Shells 요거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자, 요때 Object Browser가 여기 떴습니다. 요걸 가지고서 이제 화면을 컨트롤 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보이기와 숨기기를 제가 켜고 끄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얘네가 Separate 분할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 팔 부분만, 이제 분할이 된 팔 부분만 숨기기 해놨고요. 자, select한 이 몸통 부분만 디스플레이 되고 있습니다. 이 절단면이 보이죠? 잘려진 절단면입니다. 여기서 이제 Meshmix 아이콘을 눌러서 그 primitive 중에서도 원통 형상이 있습니다. 이 원통 형상을 여기에다가 추가를 해서 더해 볼게요. 자, 이때 Drop Solid라는 창이 뜨는데 Drop Solid 중에서도 dimension을 5mm로 바꿔줍니다. 자, 5mm로 바꿔놓고 화면을 좀 조절해서, 자, 이 가운데 있는 센터 아이콘을 클릭해서 이렇게 pivot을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적당한 위치로 조절해 주고요. 자, 그 다음에 요 dimension은 5mm, 즉 5파이 직경으로 만들었고 offset은 0, 그리고 composition mode 요것을 create new object로 반드시 해주셔야 합니다. 하나의 object를 새로 만들겠다는 이야기죠. 자, 두 개의 그 dropped part 1 copy, copy 1 이렇게 두 개의 object를 더 duplicate를 이용해서 만들어줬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개의 object를 선택해서 가도록 할 텐데요. 먼저 이제 dropped part 1 copy하고 copy 1 부분은 숨기기를 해주시고 이 두 개의 파트를 선택해서 boolean 연산을 하도록 할 텐데요. 자, boolean을 들어가기에 앞서서 주의하셔야 될 것은 파냄을 당할 몸통을 선택하고 그 다음에 dropped part, 즉 파넬 객체를 나중에 선택합니다. 그리고 boolean difference 들어갑니다. 자, 이 순서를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파냄을 당하는 몸체 부분을 먼저 선택하고 파넬 객체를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나중에 선택해 준다는 거. 자, 그랬을 때 이렇게 boolean difference가 내가 원하는 결과로 나오게 됩니다. 자, difference 항목에서 Auto Reduce Result 요거는 꺼주시고 Advanced 항목에서 Use Intersection Curves 요거는 켜주시고 교차 커브를 사용하겠다는 이야기고요. Target Edge Scale은 최대한 작은 수치를 쓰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엣지가 많이 쪼개져서, 즉 face 면이 조밀한 면이 잘게 쪼개진 면들이 많이 생긴다는 뜻입니다. Accept 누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하나로 이제 Boolean difference를 실행했기 때문에 몸통에 구멍이 파진 형상까지 만들어졌습니다. 요거는 이제 작업을 했으니까 hide, 숨기게 해놓고요. 이번에 보여줄 거는 역시 object browser에서 팔뚝하고 뭐 dropped copy 요거 카피본을 하나 켜놓도록 할게요. 자, 역시 여기서도 boolean 연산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부터 선택해야 될까요? 그렇죠. 팔뚝부터 선택하고 dropped part 1 copy 요걸 선택해서 Boolean difference, 역시 앞전에 했던 것과 같은 요령. 자, 그러면 요것도 Boolean difference로 정리가 됐습니다. 그러면 현재 요 object 하나는 따로 켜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세 가지의 분할을 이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세 가지의 object로 나눠줬습니다. 자, 여기서 주의하실 거는 이 object browser에서 원하는 object를 클릭한 상태로 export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요거는 body로 빼볼까요? 그리고 STL binary format 파일 형식으로 저장. 자, 그 다음으로는 이제 팔뚝을 export 합니다. 자, 요거는 ARM, arm으로 해가지고 export 하고요. 자, dropped part는 뭐 joint 뭐 그런 식으로 빼보도록 할게요. 자, Cura에서 object들을 불러왔습니다. Body도 이렇게 잘려서 구멍이 뚫린 상태로 STL로 export 된 것이 들어왔고요.
역시 그 팔 부분도 구멍이 뚫린 상태로 들어왔고요. 자, 연결부인 뭐 조인트 파트도 이런 식으로 들어왔는데 하나 여분으로 더 열어봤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분할한 object를 Cura에서 개별 object로 개별적인 STL 파일로 import 불러왔습니다.